책 읽어주는 미주놀을 구독해주시는 전 세계에 흩어진 미주놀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저희 구독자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고 있어서 제가 선물 하나 영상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선물이 될 겁니다. 이름하여 충무공법 트레이딩 패턴 40. 충무공 맞습니다. 이순신 장군을 생각했습니다. 한 번도 패한 적이 없는, 그것도 절대 열세의 군사력을 가지고 일본 나쁜 새끼들 마지막까지 박살냈던 이순신 충무공법 트레이딩 패턴 40. 한 가지 여러분, 한국 주식 패턴과 미국 주식 패턴은 좀 달라요. 그래서 지금 보면 유튜브나 인터넷 보면 막 그냥 짬뽕해서 쓰고 있는데 색깔만 틀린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패턴의 공식이 틀리거든요. 제가 정말 많이 활용하고 또 매일매일 반복하는 이 40가지의 패턴만 완전히 익힌다면 절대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와우. 이 40가지 패턴을 어떻게 하냐면 구구단을 외우듯이 익혀야 돼요. 반복 연습 4000번은 필수다. 제가 왜 4000번이라고 얘기를 했냐면 죽을 사, 죽기를 각오하고 어디까지 이거를 반복하셔야 되냐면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올 때까지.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올 때까지. 바둑에 몰입하게 되면 네모칸에 무슨 무슨 그물만 봐도 바둑처럼 보이거든요. 바둑판. 골프에 집중하게 되면 지나가다가 심지어 지나가다가 긴 풀의 잔디만 봐도, 풀숲만 봐도, 공사장의 모래만 봐도, 언덕만 봐도 저기에 공이 있으면 어떻게 칠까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반복해서 연습해야 됩니다. 아셨죠? 아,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막 프린트해서 그냥 붙여놓는 거는 기본이고요. 반복을 여러분 스스로 번호를 1번부터 39번까지 있거든요. 번호를 붙여가지고 1번은 뭐 2번은 뭐가 순간적으로 빠바방 나오도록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실전에서 오늘 같은 차트 주식 흐름을 딱 봤을 때 아, 이게 패턴 공식 몇 번! 이게 바로 빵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주식 트레이딩 패턴 40. 자, 여기서 번호를 매기시는 겁니다. 자, 보세요. 메뉴에 자, reversal 패턴. 자, 보십시오. 하락 패턴의 대표적인 세 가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락 패턴 1번은 자, 여기서 이게 저항선, 지지선, 쌍봉이라 그러죠. M자형. 자, 중요한 건 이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인데 내려왔다가 지지선을 깨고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뚫지 못하고 내리면 이거는 99.9% 하락 패턴. 자, 두 번째 똑같습니다. 자, 쌍봉이 나왔죠. 이렇게 산처럼. 그쵸? 전형적인 head and shoulder죠. Head and shoulder 마지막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오는데 여기서 지지선을 뚫지 못하면 99.9% 하락 패턴. 자, 저항 지지선 요즘 이런 패턴 많이 나오죠. 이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뚫고 못 올라오면 여기는 전형적인 매수자리, 숏자리. 아셨죠? 반대입니다. 자, 상승 패턴 W자죠. 빵빵빵빵 바로 여기입니다. 뚫고 눌림목 받고 올라가면 여기는 99.9% 상승 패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head and shoulder의 반대 모습이에요. 이게 거꾸로 뒤집으면 되는 거예요. 응? 자, 보면 head and shoulder 밑에 꽂고 하고 뚫고 여기가 매수자리. 마찬가지입니다. 트리플 하나 둘 셋 눌림목 빵 매수자리. 자, 벌써 6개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세 개는 요 세 개 반복이니까 거꾸로 뒤집으면 되니까 쉽죠? 자, 그 다음에 자 봅시다. 추세 전환 패턴이 있습니다. 자, 하락으로 계속 이렇게 박스권 갇히다가 뚫고 눌림목 받고 하는 99.9% 추세 전환 패턴. 와우. 자, 오늘 이런 패턴이 나오는 것 같아요. 밑에서 출발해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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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지모리식으로 하다가 빵! 상승 패턴. 마찬가지입니다. 추세 전환이 점점 이렇게 하다가 빵! 첫 번째와 이번 이거의 차이점은 뭐냐면, 첫 번째는 이 네모 상자가 패턴이 박스권이 일정하지만 이거는 점점 좁아진다는 차이점이 있죠. 그렇죠? 자, 똑같습니다. 이제 이건 반대 방향입니다. 이건 이제 상승이고, 자, 이건 그러니까 bullish죠. Bullish, bull, bull, 곰, 곰. 자, 불은 곰이 아니죠. 황소죠, 황소. 자, bull이 곰입니다. 똑같습니다. 이건 반대로 띠디디에서 뚫고 전혀 하락, 숏, 숏자리, 숏자리, 숏자리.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캔들의 기본적인 개념 이해해 봅시다. 음봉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데이 트레이딩에도 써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장투에도 써먹을 수 있습니다. 큰 양봉이 음봉을 덮고 있다. 무슨 패턴? 상승 패턴. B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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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ll. 반대로 음봉이 전날 직전에 양봉을 덮고 있다. 무슨 패턴? Bear, bear, bear. 하락 패턴. 자, 이거는 해머. 그쵸? 색깔이 틀린 의미를 아시겠죠? 이거는 여기서 출발해서 쭉 밀렸다가 끌어올려서 끝나는 거예요. U에서. 이거는 여기서 시작했는데 쭉 내렸다가 여기서 끝나니까 이거는 하락, 하락, 하락. 자, 그 다음 거 여기 보면 추세가 전환이 되는 겁니다. 쭉 하다가 윗꼬리 달린 양봉이 나오면 전환. 반대로 올라가다가 윗꼬리 달린 음봉이 나오면 전환. 똑같이 쭉 하다가 밑에 더 말아 올립니다. 더 말아 올립니다. 그쵸? 상승. 이거보다 더 좋은 거예요. 밑에서 올렸으니까 더 나쁜 거죠. 이거보다 내렸으니까. 똑같이 똑같이. 자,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자, 비슷하지만 또 정리해봤습니다. 자, 얘가 누구죠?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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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소잖아. 불. 자, 박스 빠바바바 하다가 빵! 빠바바 하다가 빵! 출발은 여기서 시작한다는 것. 자, 여기서 똑같이 갔다가 떨어지면서 지그재그해서 어제 이런 거 나타났죠. U자형, V자형, V자형 반등에 빵! 그 다음에 이거 더블, 더블 발음 한 번, 두 번, 빵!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W자 상승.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봅시다. 따다다다다다 빵! 따다다다 빵! 아까 좀 전에 본 거랑 좀 비슷하죠? 헤드앤숄더의 역. 그쵸? 헤드앤숄더의 역모습. 따다다다 빵! 자, 이제 자, 봅시다, 여러분. 이러한 패턴을 나타내는 모습들이 요즘 최근에 굉장히 많이 나타나죠. 이게 저항이 있다는 거죠. 저항. Resistance. 저항. 밑에도 내려가지 못하고. 근데 이 패턴을 딱 보게 되면 지금 내가 오늘 보고 있는 종목이 이 모습으로 움직인다. 그러면 이게 빨리 뚫고 나가거나 뚫고 내려가기 전에 이 안에 있을 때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트렌드 패턴입니다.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 하강, 고점이 점점 높아지면 상승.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이 계속 낮아지면 하락, 저점이 높아지면 상승. 자, 우리가 공부했던 지모리법 여기서 나오네요. 지모리법이라고 하는 건 변동폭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한 꼭지점을 향해서 나아가는 모습을 나타내는데요. 밑에 있는 저점도 올라가고 고점도 낮아지면서 쥐를 몰듯이 코너에 몰리는, 이럴 때는 둘 중에 하나 나온다 그랬죠? 이렇게 이렇게. 최근에 이런 종목 많죠? 제가 우주여행 멤버십에서 하나 찍어줬던 종목이 딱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 가까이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집중해야 되죠. 올라가던 내려가던 둘 중에 하나 나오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거와 이거의 좀 차이는 뭐냐면 얘는 전체적인 추세가 밑으로 하방이에요. 하방. 얘는 전반 추세가 상방. 똑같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곰입니다. 자, 미국 주식은 개인도 숏을 칠 수가 있죠. 똑같습니다. 빠바바바 빵, 빠바바바 빵, 빠바바바 빵. 전형적인 M자형. 숏 칠 때 M자형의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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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네, 매수 자리. 디디디디 빵, 디디디디 빵. 이거는 전형적인 head and shoulder, head and shoulder. 그쵸? 그 다음에 이게 triple top이라고 그러죠. 보통 빵, 빵, 빵. 보통 한 번 뚫고 뚫고 두 번에 못 뚫고 세 번에 못 뚫고 하강하잖아요. 그럼 99.9%.
한 번, 두 번, 세 번째 못 들으면 99.9%. 헤드앤숄더랑 좀 비슷한데 헤드가 없이 똑같이 이렇게 평평하다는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상 39가지의 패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서른아홉. 그럼 마지막 하나는 뭐냐? 눈을 감고 시작하기 전에 명상의 패턴을 하세요. 백지장처럼 하얗게 펼치고 선입견 갖지 말고 주식을 패턴을 있는 그대로, 주식 차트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바로 마지막 충무공법 트레이딩 패턴의 40번째입니다. 여러분 반복 연습 4000번 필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가 나오면 바로 빵 나와야죠. 오늘 같은 주식을 봤을 때 빵 하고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책 읽어주는 미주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가 좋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고맙습니다.